안녕하세요, 봄이아빠입니다. 금일 국내 코스피 코스닥 지수는 모두 이렇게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장 초반만 하더라도 원전 관련주라던가 이런 풍력 관련주 쪽에서 강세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반면 오늘 보시면은 외국인이라던가 기관들이 이 수급 자체가 사실 그렇게 막 크게 들어오거나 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선물 쪽으로 이렇게 매수를 나타내고 있고, 반면 기관이라던가 이런 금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코스피 쪽에서 매도세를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코스닥이라던가 이런 선물 쪽으로 매수를 어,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시장이 오전에는 대체적으로 좀 어, 조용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은 제가 영상에서 나노신소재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이제 나노신소재가 바닥에서 저점에서부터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보였는데, 이게 이제 이차전지 소재 관련해서 그 씨엔티 이제 도전재 쪽으로 이제 주목을 받다 보니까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급격하게 이렇게 상승을 보였죠. 그래서 이날 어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을 가리, 가리키면서 여기서 좀 거래가 좀 강하게 터져 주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구만 구천삼백 원까지 신고가를 달성을 했지만, 신고가 기록 이후부터는 지속해서 이렇게 움직임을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는 거죠. 뭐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뭐 차익 실현 나오는 거는 당연히 당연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좀 눌림이 나와준다면 어 매수 기회로 좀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거는 좀 개, 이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런 팔만 오천 원 부근까지 이렇게 온, 와준다면 여기서 이제 이 나노신소재 관련해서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이런 팔만 오천 원 부근에서 한번 잡아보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리고 분봉으로도 한번 놓고 보면은 저는 이 stochastic slow라는 보조 지표를 이 매수가를 잡는데 좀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게 뭐냐면 이 슬로우 이 K선과 slow D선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색깔이 보이시죠? 주황색과 보라색. 요런 선이 이제 stochastic slow의 이제 K선, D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파란색 구간이 이제 침체 구간, 그리고 이런 빨간색 구간이 이제 과열 구간이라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매도를 나타내는 거죠. 어, 이미 좀 보시면은 요런 어, 삼 분, 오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이런 라인에서는 이미 가파르게 이제 오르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stochastic slow 보조 지표를 통해서 매수가를 잡는 거는 좀 쉽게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도 요거를 좀 많이 활용하는 편이고, 자, 보시면은 이렇게 크로스 되는 구간 있죠. 요런 구간에 찝어 보시면 지금 저가가 이제 팔만 오천 원인가요? 팔만 팔천 원. 요런 라인에서는 한 번쯤 일 차적으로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 팔만 팔천 원 부근에서 이제 일 차적으로 진입을 하셨다면 지금 현재 팔만 칠천이백 원인데 이 퍼센트도 좀 안됩니다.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마이너스. 그러면은 진입을 적당하게 하셨다고 보면 되고, 여기서 이제 뭐 추가적으로 뭐 오천 원씩 좀 떨궈진다 싶으면은 저는 추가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어, 이 나노신소재를 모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뭐 물론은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뭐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 뭐 사라 마라 저는 이런 얘기를 드린 게 아니라, 오히려 이 나노신소재 쪽으로 해서 이차전지 쪽으로 해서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이런 식으로 모아가는 전략도 괜찮지 않나라고 이렇게 권해드리는, 뭐 참고만 하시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분봉으로 이야기를 드렸듯이 이런 stochastic slow 보조지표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도 쉽게 이렇게 적용을 해서 매수가를 잡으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요런 라인에서는 좀 팔만 오천 원 부근 이런 라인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팔만 원 요런 라인도 좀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오천 원 단위로는 좀 모아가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원래는 뭐 이런 차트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말, 말을 좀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이 기업이 앞으로 주력 제품이 어떤 제품으로 인해서 성장성을 좀 더 극대화시키고, 그 이 기업에 내가 투자함으로써 과연 나에게 이익을 어느 정도를 안겨줄지 이런 쪽으로 이렇게 좀 관찰을 많이 하는 편인데, 어쨌든 이게 이제 급, 어, 급격하게 오름세를 나타내다 보니까 어, 사실 좀 관심을 갖고 계셨는데 너무 오르다 보니까 아, 이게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까, 어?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까, 이런 부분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기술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런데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어, 이 년 전에 이제 테슬라가 배터리데이에서 건식전극을 어, 처음으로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 이 건식전극 공정이 지금 사실 기술 개발 단계다 보니까 아직 완전하게 이렇게 어, 해결된 부분이 없어요. 어, 좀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이게 에너지 밀도라던가 출력 저하 그리고 기술적 난제로 양산 적용이 쉽지 않다라고 이렇게 여겨져 왔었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기술 개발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 건식 공정을 이차전지에 만약에 적용을 할 경우에는 원재료 비용 절감이라던가 이런 공정 간소화 그리고 에너지 밀도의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배터리 가격을 이십 퍼센트가량 낮출 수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건식 전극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양극화 물질에 이제 뭐 씨엔티 이쪽에 뭐 싱글 씨엔티 쪽으로 코팅을 하게 되면 이 전기 저항과 입자 간 계면 저항을 좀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이 지금 계속해서 각광을 받고 있고 뭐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특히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계 분산 음극재용 이 씨엔티 도전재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으로 좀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현재 양산 가능한 업체로는 얘네가 좀 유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주목을 받으면서 이렇게 크게 상승을 나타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이십삼 년부터는 이 실리콘 음극재 적용을 본격화할 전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때 음극재의 전자이동성을 높이고 그리고 실리콘 입자 팽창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씨엔티 도전재가 필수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이제 대응하기 위해서 여기 이 나노신소재가 지금 설비 이런 캐파 쪽을 굉장히 가-, 어, 공격적으로 이렇게 늘리고 있는 모습이고, 이십일 년 기준으로 약 영, 어, 영 점 육만 톤, 그리고 이게 한국과 중국에서 지금 증설이 되어 있고, 이십사 년 기준으로 해서 사만 톤 규모로 이렇게, 어, 확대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과 뭐 미국, 중국, 유럽 이런 쪽으로 각각 일만 톤 정도 이렇게 증설 계획을 하고 있고, 어, 이런 부분이 좀 더 증설을 한다고 해서 이 비용은 어떻게 부담을 하느냐 해, 어, 이야기를 하는데, 지난번에 이제 유상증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 번씩 다 들으셨을 거예요. 그걸로 이제 증설, 어, 규모도 이렇게 좀 늘린다라고 이야기도 했었고, 그리고 실제로 이 설비 투자 금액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일만 톤당 약 백억 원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대규모 캐파 증설 시에도 고정비 부담이 낮아서 실적 안정성이 좀 높다는 점이 좀 긍정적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해 이제 매출액이 두 배 가상, 두 배 이상 이렇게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고, 이십일 년 기준으로 약 백십구억 원 정도 이렇게 벌어들였다고 하는데, 어, 이십이 년 기준으로는 이백오십구억 원으로 두 배가량 이렇게 성장세를 예상하고 있죠. 그리고 이십사 년과 이십, 아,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같은 경우에도 영업이익이 전년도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이렇게 나타낼 것으로 기록을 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해서 이런 식으로 눌림이 나온다면 좀 관심을 가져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제가 최근에 텔레그램 방을 좀 개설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 방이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이제 후성 영상을 한 달 전부터 지속해서 이렇게 언급을 드렸는데, 후성이라던가 일진머티리얼즈라던가 이런 대응을 조금 어떻게 매도를 어떻게 나타내야 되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댓글로. 그래서 그런 부분 관련해서 제가, 어, 이야기를 드리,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영상뿐이밖에 없었는데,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고, 저는 어떻게 대처할 겁니다, 뭐 정보는 어떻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정보들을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하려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개설을 했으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같이, 어, 정보 공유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관심, 어, 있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같이 공유하시면 되겠고요. 어, 제가 최근에도 지금 에프씨비제이, 어제 제가 삼성전기 관련해서, 어, 지속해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 이거 삼성전기도 제가 지금 에프씨 비지에이 쪽으로 하반기부터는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지속해서 저는 밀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사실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근데 어찌됐든 삼성전기가 이런 테슬라 쪽으로도 엮이면서 이런 호재 어, 기사들도 나오면서 지금 어찌됐든 십오만 원 부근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채팅으로 인해서 제가 좀 대화가 좀 원활하게 소통이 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공유 차원에서 만들었고요. 뭐 강연은 아니니까 오셔가지고 구경도 하셨, 어, 구경만 하셨다가 나가셔도 되고, 아무튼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자, 어찌됐든 제가 준비했던 이 나노 신소재 관련한 어, 내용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다음에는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